뭐 실린더가 있죠? 실린더를 하나 생성해 보고요. 네. 자, 실린더의 radius를 좀 키워 보시고, 네. Segment, height segment를 좀 조절해 보시고요. 이것도 이제 subdivision 안에 종속을 시켜 주시면은 면이 막 분할이 되죠. 네. 자, 이때 이제 여러분들이 좀 선택을 좀 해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종속을 시켜보고, 잠깐 이걸 꺼볼게요. 네. 그 다음 실린더 선택해 주시고요. 여기 좌측에 Make Editable 눌러보시고, 그러면 이제 편집할 수 있는 도형 상태로 바뀌게 되죠. C키. 그 다음에 선택 tool이 있는데요. 여기 Live Selection이 있어요. Live Selection으로 하시면은, 자, 면을 선택하려면은 왼쪽에 polygon mode로 바꿔주고, 이렇게 위에 드래그 하면은 윗뚜껑이 딱 잡혀요. 이렇게. 자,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은 윗뚜껑이 분리돼 버리죠. 예. 다시, 자, 일단 다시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오른쪽 클릭해 주시면은 또 변형하는 메뉴가 나와요. 예, 여기서 이제 bevel, 뭐 extrude, extrude inner 이렇게 돼 있죠. Extrude inner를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드래그 하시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선이 들어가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약간 좁혀주고, 그러면 안쪽으로 링 모양의 path가 하나 더 이렇게 분할이 되죠. 현재 extrude inner 상태.
우측에 나오는 알파벳은 이게 단축키예요. 이게 지금 M자로 나오면 단축키들인데 마우스 M자 누르시면은 또 메뉴가 떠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M 하고서 예, 뭐 extrude는 T, 뭐 extrude inner는 W, 뭐 bevel은 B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그래서 이중 단축키로 돼 있어요. 여기 MS 이런 식으로 단축키 두 번 누르게 돼 있는 것들이고요. 자, 여기서 이제 보세요. Extrude 선택해 볼게요. 이번에는. 자, 그 다음에 extrude로 당겨 주시면 올라가죠. 반대로 이렇게 주면 내려가요. 밑으로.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잘 모르겠죠. 다시 컨트롤 Z. 자, 이렇게 끼울여 보시고 드래그 하시면 얼마큼 내려가는지 확인하실 수 있고, 바닥을 뚫고 내려가실 필요는 없고 옆으로 수평을 보면서 내리면 더 좋겠죠. 그럴 때는 이제 4분할 view로 보시고요. Right에서 보시고 드래그를 하시면은 이렇게 얼마큼 내려가는지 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만큼 바닥을 요만큼 내려주면은 지금 이게 예를 들어 쓰레기통이다, 무슨 뭐 이렇게 통 같은 모양으로 지금 만들어질 거예요. 형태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통 모양이 완성이 되죠. 자, perspective에서 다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통 형태가 되고, Subdivision Surfaces 다시 켜주시면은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종속이 되면서 모양이 이렇게 잡혀요. 약간 둥글게 둥글게 나오죠. 렌더링 상태로 보시면은 이렇게 얇은 그릇 형태가 좀 되겠고요. 지금 이게 이제 부드럽게 잡히는데 바닥이 이상하죠, 지금 이렇게. 자, 다시 subdivision은 꺼주시고 바닥을 좀 수정해 볼게요. 자, 다시 요거를 Live Selection Tool로 바꿔주시고 바닥의 면을 이렇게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 클릭해서 Extrude Inner, Extrude Inner로 하시고, 자, 좌우로 드래그 해보시면 되는데 왼쪽으로 드래그 하면은 안쪽에 면이 이렇게 하나 더 만들어져요.
자, 요 상태에서 살짝 놓으시면 되겠고요. 자, Subdivision 켜서 보시면은 이제 바닥이 이상하지 않게 나타날 거고요. 렌더링 상태에서도 깔끔하게 나오고. 자, 다시 돌려서 볼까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됐죠? 여기 돌려서 보면은 여기서는 여전히 바닥이 좀 이상하죠? 이 안쪽도 마찬가지로, 자, 이게 지금 거꾸로 보고 있어요. Alt로 회전해서, 자, Live Selection 선택해주고 안쪽 면을 이렇게 잡아주고요. 이 안에다 면을 하나 더 생성을 해주면 돼요. 이게 전체적으로 휘어지니까 이렇게 접시처럼 이렇게 되는 거고요. Extrude Inner를 통해서 안쪽에 선을 이렇게 하나 더 잡아줘요. 그러면은 요 바깥쪽에 있는 그 면만 곡선화가 되고 안쪽은 평평하게 유지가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은 렌더링으로 봤을 때 바닥이 아까처럼 둥글지 않고, 자, 이렇게 켜서 볼까요? 이제 바닥이 이제 모서리 부분만 둥글게 되고 가운데는 평평하게 나오게 되죠. 지금 뭐를 이해하시면 되냐면은 subdivision의 특성을 이해하시면 돼요. Subdivision은 면이 하나로 돼 있으면은 그 전체 면을 갖다 그냥 둥글게 이렇게 깎아버려요. 만약에 이 모서리 부분만 좀 둥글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면은 안전장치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면을 하나 바깥에다가 가장자리에 면을 하나 생성을 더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바깥쪽 부분만 둥그러지고 그 안쪽 면은 평평하게 유지가 되는 거예요. 네, Select 해보시면은 거기 Ring Select라고 있을 거예요. Ring Selection. Ring Selection 선택하시고, 자, 이거 방향을 잘 경계선에서 딱 클릭하면 이렇게 원형으로 잡혀요. 요 부분에, 요 경계선에서 이렇게 됐을 때 클릭하시면 되고, 자, 다시 확대해서 볼게요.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오른쪽 클릭해서 베벨로 해볼까요? 베벨로 해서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돌출이 되면서 면이 3분할로 돼요. 이렇게 바깥으로 드래그하면 이상해지고 안쪽으로 드래그, 예. 우측으로 드래그 하시면은 안쪽으로 살짝 만들어져요. 그러면서 자, 이렇게 지금 확대해 보면은 이렇게 면이 곡선 형태로, 아니 곡선은 아니지만 3분할 되면서 안쪽에 하나 더 만들어지죠.
현재 bevel. 자, 이제 subdivision 켜주고 렌더링으로 볼게요. Render view로 보시면은 어때요? 아까처럼 모서리가 날카롭지 않고 둥근 이렇게 모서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subdivision의 지금 변형이 요 부분에서만 둥글게 처리되니까 요 가운데 면은 약간 직선으로 좀 유지가 되면서 그렇게 만들어지게 되죠. 켜주고 render view로 보시면은 그래서 훨씬 좀 더 자연스러운 가장자리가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아까는 가장자리가 날카로웠죠. 지금은 이렇게 그릇처럼 머그컵처럼 도톰하게 자연스럽게 되죠. 그래서 subdivision의 어떤 특성을 쭉 이거 하나로 다 이해는 못하겠지만 조금 이해를 해보시면은 얘를 어떨 때 써야 될지 좀 이제 약간 감은 좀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다 색깔을 좀 줘볼까요? 아래쪽에 여기 바탕 여기 더블 클릭 하시면은 여기 뜨게 되고요. 여기서 다시 더블 클릭하면은 재질에 대한 창이 뜨고 약간 베이지색? 베이지색으로 해볼까요? 약간 도자기처럼 보이게 하려고요. 네. 이런 색깔, 네, 이런 색상으로 좀 맞췄고요. 그 다음에 적용을 해주시면은 여기 드래그해서 딱 놓으면은 들어가죠. Render view로 봤을 때 이런 느낌이 되는 거고요. 약간 광택 있는 도자기 느낌, 광택 있는 도자기 느낌으로 가려면은 그 밑에 보시면 이제 reflectance라고 있어요. Reflectance. 여기는 reflection하고 그 다음에 반사 지질 이런 것들을 이제 조절하게 되는데, 거기 이제 속성은 add로 추가를 하게 돼요. Add 눌러주시고요.
Reflection Legacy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광택이 막 들어가죠, 지금. 자, 기본 값으로는 지금 너무 세요. 그래서 그 레이어 1번이 추가됐는데 요거를 낮춰서 광택을 좀 조절하게 돼요. 한 15% 정도로 좀 낮춰 볼게요. 레이어 1에 이 수치는 밝기, 농도, 강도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시 render view로 보시면은 광이 좀 나오나요? 조금 더 올릴까? 30 정도, 30 정도 주고 다시 render view 보시면은 지금 주변에 저게 없어요. 어떤 반사될 비칠 그런 다른 물체가 없어서 느낌이 안 나오는데, 이제 다른 물체라든가 조명이 있으면은 이제 여기에 그런 반사가 돼서 그게 더 잘 나타나요, 사실. 재질에 대한 거는 이제 내일 하고 그 다음 시간하고 해서 더 자세히 해볼 거고요. 일단은 오늘 색상 정도 부여해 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시네마 4D의 작업 구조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